머리치기로 만납니다. 자, 머리치기, 뿔치기 맞받아치고 있는 상황. 온천하는 뿔치기, 뱅크는 뿔거리가 일단 간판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. 좌우치기 들어가 본 뱅크, 뒤로 물러서는 뱅크. 자, 어느 시점에 확실하게 돌릴 것인지 물러서는 뱅크. 네, 마지막 좌우치기로 포기를 위한 공격을 시도한 후 깨끗하게 등을 돌렸습니다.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